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잠꼬입니다. 오늘은 게임이 아니라 오늘은 종, 아, 게임 맞구나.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잠꼬입니다. 오늘은 뭐, 뭐야. 자, 안녕하세요, 잠꼬입니다. 오늘은 게임은 로블록스입니다. 제 옆에 있는 사람들은 제 친척들이고요. 안녕하세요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네. 자, 이 게임은 로블록스 레인보우 프렌즈. 자, 여러분, 제 캐릭터가 지금 이상하죠? 근데 이게 저희 어머니 폰이라서, 어머니, 어머니 폰이라서 지금, 어, 이렇습니다. 어, 그런가? 그런가? 자, 일단은, 얘들아, 얘들아, 가자.
같이 가. 같이 가.
얘들아, 빨리.
뚱땡보.
아니, 내가 왜 뚱땡보야?
뚱땡보. 뚱땡보니까 뚱땡보지.
자, 얘들아, 내가 너네 친추할게.
들어와.
음, 일단, 얘는 친구고, 들어왔어.
빨랑! 들어와, 형아! 아니, 형 말고 하준 형아. 빨리 들어와.
아, 이거 뭔 소리야?
겁나게 단호하네. 안 들어와. 왜 안 들어와? 응? 시작되는데?
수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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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락. 오케이. 야, 잠깐만!
<laughs>
나가, 다시 나가! 나가, 얘들아, 나가자.
나 잠깐 잠 잠시.
나가자.
어쩔 티비 저쩔 티비.
뭔 소리야?
형아 이거 누르면 돼 깨끗. 뭐?
깨끗하면 돼, 깨끗하면.
뭐?
아니야, 다시, 다시 들어가.
하나 뭐 눌렀어 니? 이거.
자, 다시 일로.
이거 누르면 깨끗하는데?
저기요! 저기요! 일일 피 오 지 비 에이 일일일 씨. 저기요, 빨리, 빨리 가세요.
어디로요?
자, 여러분, 이게 로블록스, 그, 저희 친척들이 전부, 저와 친척들이 전부 죽어야 끝날 겁니다.
자 지금 지 아직 뛰어갔어요.
이게 이십 분이 되든 삼십 분이 되든 한 시간이 되든 찍어보면.
뭔 소리지?
여러분, 일로 오세요. 야, 얘들아, 빨리 와.
어디? 어디? 으쌰으쌰 한영아 빨리 들어.
어, 뭐야, 야, 야.
들어와? 넌 들어. 아니, 아, 그쪽 들어가지 마.
난 좋아.
이쪽으로 와.
어, 들어가. 아니, 들어가지 마. <laughs> 들어가지 마.
아, 나 진짜 혼나 진짜 못 참겠네.
<laughs> 좀 기다려. 좀 기다려.
아브레카타피까지. 아브레카타피.
자, 들어가! 들어가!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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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빛나는 거서. 자, 여러분. 이렇게 하면서 레인보우 그 뭐냐. 그, 그, 그 젤리 녀석들을 아주 놀리는 겁니다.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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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빛나는 거서.
형 어딨어?
나 춤추고 있어.
아, 아, 안나나나 띠띠.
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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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쭈.
으쌰으쌰, 으쌰으쌰, 으쌰으쌰.
우샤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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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샤샤. 몇 주, 어, 됐다.
아, 놀래라.
알아.
야외 여행을 떠나는 중. 왜 웃어? <laughs> 왜 웃어?
웃기니까.
그래, 웃겼어? 알았어.
네 얼굴이 제일 웃겨.
자, 여러분, 여기는 스킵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자, 여기까지 왔습니다. 어, 여기 그, 그 뭐냐. 노란 얼굴에다가 그 사람이 지금, 어, 잡혀갈 겁니다. 네, 네, 검정 녀석.
네, 저도 잡혀갈 거예요.
제가 이거 몇 번 해봐가지고요. 알아요. 안 돼!
영상 영상 찍고 있는데 맨날 그래.
안 돼! 안 돼! 아!
뭘?
저기 조용히 하세요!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저기 친구가 군대 빨리 가고 싶다 해서.
나는 고등학생아
어, 아, 잘가, 안 돼.
아니, 뉴비 친구가.
사전이야 하민호.
아, 아, 조용히 하세요, 조용히 하세요. 이름 밝혀줍니다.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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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빛나는 거서. 빨리 눌러주세요. 네, 이름 잘 안 나왔습니다.
잠꼬.
예.
제 이름 말했는데요?
어, 아니. 이름, 어, 지금 싸우고 있어요. 지금 싸우고 있어요. 잡아당기고, 옷 잡아당기고, 그냥 싸우고 있어요.
저희 친척 동생 중에 마, 막내가 이름이 그거 진짜.
땡땡땡이에요, 땡땡땡.
아니, 전.
학교 종이 땡땡땡.
학교 종이 땡땡땡
아, 노잼!
야, 얘들아, 가자!
울어서 보인다.
우리 친척. 우리 둘이 쌍둥이야.
선생님이 우리를 기다리신다.
오케이, 두 개. 뭐야. 아, 뭐야, 나 왜 안 먹어줬어? 에라이.
흩어질게요.
선생님이 우리를 기다리신다.
가비샤. 아, 나도 먹고 싶어.
빨리 와요.
얘들아, 가자. 나 말라갱이야.
선생님 우리를
나 그냥 여기 가만히 있어.
실제로도 말라깽이잖아.
맞아.
말라까따 삐딱삐딱
나 왜 이거 안 먹어줘?
형, 빨리 와. 빨리 와요.
오, 깜짝이야.
남자란 용감하게 가는 거야.
야, 나 왜 상자가 안 먹여지지?
어, 저 먹었는데요?
난 안 먹어줘. 아, 무서워. 여기 가만히 있어야지.
딱딱딱딱딱 삐삐
죽었어!
아니, 벌써부터 누가 죽었어?
여기.
응? 벌써? 넌 누구야?
난
남자답게 가야 된다.
남자답게 같은 소리.
남자답게.
나도 나
남자답게 숨는 건 무엇? 근데 여기 숨으면 안 들키나?
안 들켜.
안 지켜. 나도 나도 이렇게 해가지고 박스까지 쓰면 안 지켜.
초록이 땐 들킬 수도 있어.
우린 여기 있자 하면요. 응.
상점.
우린 여기 가만히 있자. 그래.
아유, 재미없어라.
우린 좀만 누워있자 이쪽에서.
야, 너네.
네 핸드폰 놔둬 옆에다가. 어차피 살 건데 좀만.
어, 나 여기. 헤헤, 아무도 날 못 찾.
어차피 다들 다, 다 해주겠지만.
어, 니가 이렇게.
여러분 어딨어요?
나, 나 여기 있어. 나 여기. <laughs> 안 해.
형, 형, 우리는 여기 김밥만 먹으러 왔는데.
빨리 나와요.
그쪽 아닌데.
빨리 나와요.
저기 빨리 나오세요.
싫어, 나. 나 여기 안 갈 건데.
아, 노잼들아. 빨리 나와.
싫어.
얘들아, 근데 이거 하다가 이거 삼십 분 정도 걸리겠다. 아, 이거 빨리빨리 끝내야 돼. 저기 빨리빨리 도와주세요.
어, 아까 우리 반쪽, 반쪽. 반쪽 어때?
뚜뚜두두.
<laughs> 반쪽이다.
반쪽이 나의 반쪽.
어, 잠시만.
학교 종일 땡땡땡 어서 오내라.
아, 노잼이니까 빨리 와요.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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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아, 저녁이 매일 우리들
빛나는. 조용히 하세요.
아, 저 노잼 동생들 어떡하냐.
아, 바로 춤췄어요.
일단
아, 빨리.
몇 개 안 남았습니다, 이하민. 아니,
네, 이하민.
니 누굴까요?
이하민님이 그 H, H 그거거든요.
이하민님은 이름이 아니라 별명이에요. 그, 이하민.
아, 저기 노잼.
민이라는 이름이 닮아서. 민, 민. 근데 성은 이씨거든요. 그래서.
아, 똥 좀 그만해. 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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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로.
그럼 입 다물어.
<laughs> 갑자기?
이미 그렇게 하고 있는데.
아니, 왜 다섯 개가 이거 안 모아지지? 그냥 다, 당당하게 가자.
싫어.
어, 저기 블럭 있다.
아, 니는 아 노잼들. 아. 아
니 노잼 아니야!
니네 얼굴 노잼이야.
어, 먹어졌다.
나 방금 초밥 봤는데? 어? 초밥이 좀 눈으로 지나가고 있었는데.
맞아, 니네 얼굴 노잼이야.
아니, 초밥이 움직였어.
아, 내가 먹을 수 있었는데. 아, 여기가구나. 어딘가? 어디지? 여긴가?
네 개만 찾으면 돼요.
저기 노잼 동생들.
뭐 여긴가?
왜요?
음, 음.
어?
근데 왜 하필이면 우리가 노잼이에요?
쑥?
니네 얼굴이 노잼같이 생겼어.
우리, 우리 잘생겼는데?
아, 여기 바로 이어져 있구나.
왜 들고 있어?
쏙? 빨리 하세요, 저기요. 네, 빨리 하세요.
나도 그냥 그린으로 해야겠다.
두 개만 더 찾으면 된다. 이게 왜...
나도 그린. 여기 둘이 그린인 것 같아.
어. 여러분, 제가 죽어보겠습니다.
이렇게
아니요, 죽지 않겠습니다.
하지마.
안 죽었지? 어, 안 죽었어.
죽으면 한 대 맞아.
응. 저기 초밥씨. 김초밥에서 초밥 좀 하나 사와. 나 지금 겁나 배고프거든.
어, 됐다.
이거 보스베이비에서 나오는 거.
응. 네, 일 단계 깼어요.
와, 와, 하나 사고 싶다. 저기 조용히 해주세요.
나가.
싫어.
그린이 왔습니다.
맞기 싫으면 나가.
여기는 그냥 하겠습니다.
어, 초밥네.
어, 스킵. 네, 좀 쉬워요.
똥.
네, 내일 필요할 거예요.
왜?
응. 아이고, 많이 죽었어요. 아니, 많이 깨꼬닥했어요. 어, 여기서 나 잘래. 너네 혼자 해줘. 앉아지구나. 나 여기 올라갈래.
나 꼈어! 나 꼈어! 나 꼈어! 살려, 살았다.
근데 여기 왜 박스가 쓰면 올라가? 에!
형한테 웬만할 건데.
에. 안 돼! 안 돼! 시작한다!
아쉽다. 나 잘하고, 아! 잘하고 했는데.
음.
조롱이가 깨어났대요.
영어는 못하시군요. 초록이가 아니라 그린이에요. 아, 초록인가? 모르겠네.
그림?
장남, 장님, 님.
어떨게요?
잘 잡, 잘 잡겠죠. 안 보이면 아주 잘 잡겠죠.
빨리 갑시다.
내 거, 내 거, 내 거, 내 거.
여기서 가는 게 재밌지. 나 하나 먹었다. 어, 여기서 가자.
그쪽으로 가자. 일로 와.
여기가 좀 재밌잖아.
저 이쪽으로 간다.
응, 그쪽으로 가세요. 안녕.
이쪽 안 봐, 안 가봐가지고.
승리야, 아니, 승리.
뭐야, 같이 가자.
그래, 어디서 반말하고 있어. 이놈의 동생 녀석이. 오, 그, blue blue blue.
우와, 그린이다.
근데 그린이 상당히 빨라. 오, 여기 그린이다. 저기 극장에.
블루랑 같이 있어요. 한영이 죽는다. 죽었다.
에, 어디서 한영이라는 말이. 아, 한영이. 한영.
한영이 죽었어요.
아, 무서워. 아, 아이 침, 아, 아, 침 흘리면서 눈에 단추 있는 녀석이.
나 그린 박스 썼으니까 안 잡아먹을 거지, 그린아? 나 그린 박스 써가지고 그린이 안 잡아먹어.
쏙?
아, 있어.
난 코인 왜 먹었지?
누구야?
나야.
얘들아, 이, 넌, 넌 깨끗했잖아. 잘 가. 넌 내가 잊지 않을게.
나?
어, 너. 어, 벌써 십 분이 구려.
오케이, 나 하나 찾았어. 나 두 개 찾았어.
어, 하나 찾았다.
우와.
나 두 개 찾았음. 니다요.
잠꼬씨 같이 가자요.
어, 어, 너였어? 어, 깜짝이야.
저 두 개 잡았어요.
제가 먹을게요.
내가.
아,
잠꼬씨, 저 극장으로 가려고 하는데 지금 그린이 막고 있어요. 그린 박스.
안 물어봤어요.
네, 이렇게 많이 싸우거든요, 애들이. <laughs> 일 인칭. 아니야, 일 인칭 하면 무서워.
아니, 여기.
으아!
아,
여긴가? 여기다. 극장에 없네.
장꼬야, 몇 개 남았어?
잠꼬씨
몇 개 남았어?
몰라요.
여섯 개 남았어요.
아?
나도 수박 머리 하고.
이놈의 삐삐 녀석이.
나도 다 수박
아? 여기서 써버리. 어이, 나 누웠어. 야, 나 뭐야? 나 뭐야? 어, 나 됐다. 어. 나 방금 이상한 이상한 걸 걸렸어. 나 봤어? 너 옆으로 누운 거?
예, 봤어요. 잘 봤어요.
아, 안 빼줘. 아, 됐다.
어, 육포 여기 있다.
장꼬야, 같이 가.
달려라, 달려라.
난 남자가 아니니까 여기 숨어 있어야지.
나는 이렇게 달려가지. 어, 지금 블루다. 블루 거기 있어.
형, 얘 앞에서 울적이자 해볼까? 제발, 제발.
끝나야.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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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제발, 제발. 제발.
갔어. 잘 가.
제발, 제발, 제발. 아, 내
세 개 남았다.
제발.
한영아.
제발. 나 쓰러졌는데 갑자기 혼자? 제발. 아싸. 나 혼자 쓰러졌어.
우리 둘 남았어요.
어, 우리 둘, 제 일, 일 어쩌고저쩌고 샤라샤라 그, 어, 깜짝아. 아니, 단추 있는 녀석. 어, 침 흘리고 단추, 있, 눈에 단추 있는 녀석이. 단추 맞나? 어, 십이 분이다.
그럼 여기 들어가 봐.
어. 아, 무서워.
아, 여기 이쪽 여기
편집하실 거죠?
여러분, 너무 지루하시죠? 네, 저도 지루해요. 그러니까 이거 다 모을 때까지 스킵하겠습니다. 이따 봐요. 자, 끝났습니다. 헐, 야, 잠깐만, 세 명. 세 명? 우와. 우리 세 명 남았다.
세 명 남았다고요?
네, 세 명 남았어요.
아이, 뉴비 친구 처음에 잡혀갔는데 잘하네.
아, 세 명. 아.
어, 이거
이제 그린이에다가, 어, 그, 그, 그냥 뭐, 한국, 환풍구, 환풍구 조심해야 돼요, 이제.
주황.
저, 환풍구 조심해야 돼요. 알았습니까? 여러분, 많이 이상한 소리가 날 수도 있는데, 제가 장난이 너무 심해가지고. 장난이 너무 심해가지고요. 너무, 어, 뭐야. 난 green, orange, purple, blue가 제일 좋아. 어, 여기 나오는 게밖에 없어. 어? 어, 세 명.
출발합시다. 같이 다닙시다. 셋이.
음.
아, 그만 쓰고 빨리 나와.
이제 좀 위험, 오, 깜 블루다. 이제 좀 위험해졌어요.
어?
한 번에 두 명이.
한 명 더 있는데요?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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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지금, 어, 여기. 내 거. 에헤.
아, 여러분.
으, 제가, 오, 버블!
지금,
오, 갔다. 깜짝이야. 둔둔, 두두둔, 뚠, 뚜.
음, 퓨즈 있네요.
응, 당신이 가져가세요. 아니, 퓨즈가 작아서 안 보여, 잘. 깜짝이야.
다섯 개.
다섯 개, 한 명이 다섯 개를 모았다고? 나는 세 개.
하나, 여섯.
오, 여기다. 예. 오케이. 이백이십.
저도 두 개 먹었어요.
네, 잘했어요. 아니, 근데 이 세 명, 우리끼리 어떻게 이걸 다 깰 수는 있나?
잘하면 깨겠죠.
어, 안 돼! 이걸 안 들켰다고? 저 바보 아니야. 응, 나도 알아겠어. 와, 이걸 사네. 여기 한국인이네요. 어, 안녕하세요. 나중에 보면 구독해주세요.
맞죠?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두 개만 더.
아, 뉴비야 잠깐만 제발.
근데 얘는 박스 속도 들키나?
아니야, 안 들켜요. 아, 놀라라.
으, 깜짝이야.
아, 아,
얘 공룡 같은 이라고.
아, 아, 키는 쥐똥만.
<laughs> 우리보단 커.
아니야, 쥐똥, 쥐야, 쥐, 완전 쥐야, 쥐. 쥐야, 쥐. 욕쓴 거 아니죠?
<laughs> 그러게. 샵샵샵인데. 두 개만 더 쳐주면 돼. 일단 여기선 그린이랑 퍼플만 피하면 되거든. 그린은 그냥 잡히는 거 다 잡나봐. 벽 빼고. 그럼 벽 박스는 없나?
음, 뭐야, 이거.
환풍구 조심해야 돼. 또 문이 있으니까 무서워. 어디서 뭐가 나타날지 몰라.
제 말이야, 초, 예,
뒤에 블루십니다. 우! 어째 그린. 어, 그린 온다. 쟤 그린아.
그러네요.
쭈빠빠빠빠빠빠빠. 앞에 블루가 있네.
레인보우 프렌즈에도 점프 있으면 어떨까요?
으아. 오, 깜짝이야.
우리 쪽으로 오진 않겠죠?
오면 피하면 되죠.
아, 여기.
어, 돈이다.
네?
돈. 저 돈 아닌가? 종인가?
종이잖아요.
어, 갔다.
뭐야, 뭐예요, 이 소리.
쏙! 쏙. 없다, 없다, 없다.
아,
있나? 없다. 아, 무더워. 나 안 죽었겠지, 나? 우리만 남았나? 아닌데.
아니에요. 만, 그래도 한 명 남아있어요.
음, 무더워, 무더워, 무더워.
아, 제발.
뗄렁, 뗄렁. 야, 너 거기서 뭐해? 저기 거기서 뭐하세요?
나가지 마, 제발 나가지 마.
어, 됐다.
좋아요!
마침내.
여러분, 좋아요.
아주 좋아요. 아, 아, 아,
<laughs>
아! 깨꾸다. 깨꾸다. 그 뭐라고요? 기계 괜찮아요. 너무 어두워서 와서. 이제 손정등, 어, 안 죽었다. 자리띠?
좋아요.
아무것도 안 보여. 이 손전등 어딨지? 여기 있나? 아닌데 밖에 있나? 아, 밖에.
근데 밖에 있어요.
으, 으, 으. 아니 근데 이 십오 초 쉬라고 있는 거는 뭐지? 이 쉬라는 거야 마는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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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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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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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안 빼줘, 몸이. 아, 몸이 안 빼줘. 오, 됐다. 아, 시작합니다. 시작합니다. 전화를 켜야 할 것 같아. 너가 키면 될 것을 왜 우리한테 시켜?
제 말이요.
찌찌찌.
말공을 하기 싫은가 봐요.
쭈쭈쭈쭈쭈쭈쭈쭈쭈쭈. 누가 여기서 나오?
아, 손
뭐지? 원래 이런 게 있었나? 아마 아, 이 손전등.
갑시다. 욕성 아니죠? 샵샵샵 있는데.
우와.
예.
예.
건전지 하나 찾았어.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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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있다. 건전지. 어, 여기도 있다.
아, 놀래라.
진짜 보이지도 않아, 아무것도.
그럼 여기 이렇게 하세요.
어잉?
설정해서, 네. 이러면 잘 보여요. 아, 놀래라. 친구 그냥 지나가 버려.
흠흠, 이렇게 하면 되고. 이것도 버섯돌이에서 봤는데. 후, 어, 있다, 여기.
저 이거 와본 적이 처음이 아니라.
어, 퍼플이다. 안녕? 너 눈 아프게 해줄게.
어떻게 지나가려고요?
안 시작하려고요. <laughs> 하나, 네 개, 일단 네 개 찾았어요.
에헤.
그 동생 거 하나 합쳐서. 우. 근데 퍼플은 얼굴만, 눈만 보여주고 몸이 오 깜짝이야.
몸도 보여줬으면 좋겠는데.
거북목 같, 거북목 녀석이.
게임 많이 했나봐요.
<laughs> 그래서 눈 한쪽을 수술 해가지고 단추로 닫는다 봐, 단추.
잔인해요. 무서워요.
짜자자자자자자 톡.
오케이. 다섯 개 남았죠?
에, 다섯 개. 저기요, 그 다른 친구씨 다섯 개 좀 찾아주세요.
큰일 날 뻔했어요.
네, 큰일 날 뻔했어요.
잠꼬시 근데 이렇게 손전등이 대놓고 보이는데 왜 이거를 못 찾을까요?
네. 못 찾죠? 바본가 봐요.
안 푼 거예요, 그죠? 이걸 몰랐나?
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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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흐.
어, 무서워. 아, 놀래라. 저는 고수기 때문에 어둡게 할게요.
그 앞에 있는, 아, 똥또로 똥똥 똥똥 똥.
그만 좀.
먹어. 아니, 뭐 이렇게 많이.
안 되겠다.
와, 여기 아무것도 없- 저기 문 닫아주세요. 문이 왜 열려있지?
우리가 열고 안 돼?
네, 닫아주세요. 에이, 또.
노잼말. 아, 박스 써! 아이, 박스 써요.
어, 펴.
또 있다니까?
저 여기 처음 와봐요.
음.
이때까지 이거
우와, 없다. 둔둔, 둔둔.
저 박스 바꿨어요.
네, 잘했어요.
백 원짜리더라고요.
오, 그, 안녕?
근데 박스가 백 원이면 비싼 거 아닌가요? 박스는 공짜로 줘도 남을 것 같아.
우와.
없어요?
어, 없어요.
친구 있죠?
아, 우리가 조심해야 되는 것은,
어, 나올 뻔.
뜨아, 어, 없네.
돌아갑시다.
우와.
어?
어, 그린 저기 있다. 아이, 어, 그,
주황 아니에요?
어. 아, 레드. 아, 잠깐만.
박스를 버리면 어떡할까요? 어, 놀래라. 느낌이 안 떴으면 됐어. 어, 여러분, 저 진짜 놀랐어요.
오, 야, 블루 온다.
여러분, 저 무서웠어요. 아, 제발 한 개, 한 개요, 한 개요. 여러분, 진짜요. 한 개만 있으면 이거, 이거 거의 깨, 깨는 거거든요. 어, 저 이 소리 싫어요.
쥐소리야, 이게?
이거 주황 소리잖아요.
근데 뭔가 밟는 소리가 좋은데?
저도 옛날엔 좋았어요.
아니, 근데 블루가 이렇게 그냥 화난 이거를 모른다고?
그러니까요.
하나 어딨지?
아, 제발, 하나 누나. 제발.
제가 목숨 걸고 저럴게요. 어, 온다, 온다, 온다.
야, 친구야, 제발 좋은 소식 들고 와라.
어.
나이스!
야, 빨리!
노잼이야, 빨리 해.
형아, 이거 내 거야, 이게.
여러분.
와, 됐다. 근데 여기서 또 하나 해야 되잖아.
그러니까요, 그거. 제가 그게 안 좋아.
불이 다 켜졌다.
음, 불이 켜서. 설마 여기서 하나 더 있나요?
음, 하나 더 없을걸요? 그, 그 뭐냐, 그 피하는 거 있어.
피하는 게 뭔데요?
그, 있어.
아니, 전원을 다시 켜주는 건 감사해야 되는 일인데 집에 보내줘.
그, 여기서, 일단 불, 아니, 조용히, 조용히 해주세요. 조용히 해주세요. 그, 여기서 일단 불로 피하, 그, 일단 사, 그 뭐냐, 그 길 만들어야 되는데.
아, 이 사람 뭐 이렇게 말.
아, 참.
어, 이거 가져가야 돼요, 티켓.
안 해?
티켓.
아, 티켓 교환하기 싫은데.
응? 갑자기? 야, 티켓 여기서 안 하면 못 가져가, 못 가나?
빨리 집에. 티켓이 뭔데요?
여기 티켓.
뭐죠?
파티, 파티에 올 수 있는 티켓.
어디 보내주지 마요, 제발.
음, 또 안 죽어서.
무서워요. 무서워요. 완전 오징어 게임급이에요.
우와, 오징어 게임 봤어?
안 봤어요. 그거 누가 봐. 어, 나 티켓, 저 티켓 있어요.
어디지? 여기 있다. 여기, 여기, 놓으면 돼요.
저 티켓 들었어.
예, 가서. 네, 됐다. 생일 축하. 그게 누구 생일이에요?
아, 하나, 어, 오늘? 음,
누구 생일이? 아, 못생겼어. 일단 풍선 터뜨리면 안 돼요.
왜요?
안 되니까 안 되지.
당당하게 하면 안 돼요?
해볼까?
참고로 남자는 당당해야 되는데 라고 할 뻔이에요. 전혀 아니에요. 하지 마요. 하지 마요. 하면 혼나, 무서워? 이거 익숙한 목소리인데? 아, 놀라라! 오지마. 아, 오징어 같게 생긴 게.
근데 눈 떠 있는 거 아니야?
내가 왔어. 아니 빨리 막아.
뚜뚜쭈쭈. 아, 빨리 빨리. 알았어, 빨리 빨리.
어, 들어주고요.
안 돼, 안 돼.
아이!
아. <laughs> 진짜 또.
열어, 열어, 열어.
야, 이거 빨리 없애야 돼. 옆으로, 옆으로.
으아! 엄마. 왜 안 돼? 어, 됐다. 빨리 와. 어디야? 어디로 가야 돼?
나도 몰라. 길이 안 보여.
친구 따라가. 아, 빨리 와. 아, 오고 있어?
으아.
엔딩이다!
저기 들어갈 건가? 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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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둔.
글로,
온다, 온다, 온다. 쟤 뛰어오는 거야?
어.
아, 안녕, 잘 가.
어.
예, 가자. 우와, 재밌었어. 우와, 재밌었다.
아, 재미없었거든요?
쭈쭈쭈쭈쭈쭈쭈쭈.
쭈쭈쭈쭈쭈쭈 이십칠 분이 됐네. 삼십 분이 됐어요. 뚠, 뚠, 뚜둔, 뚜둔, 뚜.
와, 저 진짜, 저 진짜 무서웠어요. 진심으로.
뚠, 뚠, 뚜둔, 뚜둔, 뚠, 뚠, 뚠.
하나 더 찍.
뚠, 뚠.
뭐야 저 개구리?
레드.
레드요?
엉덩이밖에 안 소환해가지고 그랬죠?
아, 개구리 같이 생겼어.
어, 저 처음부터 개구리인 줄 알았어. 아, 그럼 설마 레드가 저한테 계속 우리한테 명령을 한 건가요?
맞습니다. 로비로 돌아가기. 자, 여러분, 게임은 여기까지예요. 자, 다음 시간에 어, 뭐야, 카톡, 카톡. 자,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참, 파리가 바게트. 참, 파리바게트. 잠깐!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고, 다음에 봐요. 참, 파리바게트. 안녕.
안녕.